사랑하는 도민 여러분, 이천십육 년 희망찬 새해가 밝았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올해도 내내 건강하십시오. 올해는 제주가 더 커지고 도민 한 분 한 분의 소망이 큰 결실을 맺는 한 해가 되기를 기원합니다. 올해는 도제 실시 칠십 주년, 특별자치도 출범 십 주년을 맞는 역사적인 해이기도 합니다. 백이십만 제주도민의 대통합을 바탕으로 제주의 수준과 품격을 한 단계 더 높여나가는 제이의 도약의 해가 될 것입니다. 이전에는 없던 기회들이 제주에 주어지고 있습니다. 이 기회를 제대로 활용하고 알찬 성과로 만들어가기 위한 혁신과 변화를 멈추지 않겠습니다. 농민 여러분, 많이 힘드시죠? 잘 알고 있습니다. 정부와 협력해서 감귤 등 농작물이 제값을 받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택지와 주택 공급 정책도 마련해서 젊은 층과 서민, 이주민들이 희망을 가질 수 있도록 지원하겠습니다. 특히 새해에는 제이 공항 건설을 위한 구체적인 계획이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. 제주의 꿈과 미래를 실어나르는 국책 사업이 원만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도민 여러분과 함께 차근차근 준비해 나가겠습니다. 도민 여러분, 이천십육 년 새해 긍정과 도전의 자세로 도민이 주인이 되는 제주를 함께 만들어 나갑시다. 감사합니다.